역세권 집 전월세 자금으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꼭 추천드립니다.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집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자재도 고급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이 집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지금 정면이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이요. 네, 왼쪽 편이 TV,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TV는 70인치, 80인치까지 놓으셔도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거실 폭은 3600이 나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강화마루, 그 다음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거실 옆쪽으로 3번 방 위치해 있는데요. 3번 방 사이즈는 지금 2500에 2300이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뭐 크진 않지만 초등학생 아니면 뭐 중학생까지도 쓰시기에 무난하실 것 같고요. 그 옆에 세탁실 옆에 있는 방 2번 방입니다. 2500에 2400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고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요. 수전 빠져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비엔이라고 써 있습니다. 나비엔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보러 가실게요. 안방 사이즈가 지금 3000에 3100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성비 있게 활용도 좋을 것 같고요. 폭이 잘 나왔습니다. 채광창도 큼직하게 빠져 있고요. 붙박이장 놓으신다고 하시면 이쪽으로 한 10자 정도 준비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 보시면요. 거실 화장실 사이즈 괜찮게 나왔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요. 수건장도 크게 나와 있어요. 변기, 세면기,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실 한번 보시면요. 전실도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주방도 지금 평형대가 이렇게 널찍하게 거의 4m에 육박하는 폭이 나옵니다. 우드톤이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요. 식탁 등도 아주 이쁜 걸로 심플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이신 분들은 이제 왼쪽 편에, 현관 왼쪽 편 요 벽에 활용을 하시면 냉장고 두 대짜리도 충분히 들어가실 것 같아요. 전액대출 가능하고요. 지금 3인, 4인 가구까지도 추천드립니다. 역세권 부평역 10분 안쪽으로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이제 몇 집 안 남았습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전월세 자금으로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지금 고층부터 지금 분양이 되고 있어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